인과의 이치와 원리에 대하여. 윤회를 부정하는 사람들의 경우 연기법을 인용하여 고정된 실체란 없는 것이며 윤회의 주체인 본체란 없이 인연에 따라 모였다 흩어진다고 한다. 즉, 윤회의 본체인 영혼이란 실재하지 않는 것으로 본다. 그러나 이런 논리는 윤회의 이치를 깊이 들여다보지 않은 결과이다. 흩어졌다가 모이고 모였다가 흩어졌다는 말은 무언가 실체가 있다는 말이며 미약하든지 적든지 간에 분명히 있음이며 모양과 형태만 바뀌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 즉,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말은 본체가 없다는 말이 아니며 형태와 성질은 바뀌지만 그 본체는 사라지지 않는다는 말이다. 또한 인간이 한 아이로 잉태될 때 전혀 없는 무에서 자신이라고 하는 주체가 만들어진다는 것은 비확률적일 뿐만 아니라 물리적 법칙에도 위배된다. 만약 주체가 없는 무의 상태에서 유가 만들어진다면 이 세상은 혼돈 자체여서 성립될 수 없게 된다. 연기법은 인과법의 하위 개념이다. 즉, 무수한 연기법이 모이고 얽혀서 인과법이라고 하는 규칙적 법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다. 윤회는 일상의 윤회에서부터 삶과 죽음 등 다양한데 그중 인간이 나고 죽는 생사 윤회가 제일 핵심이다. 윤회는 각자 개인이 홀로 독립적으로 이루어지지만 인과는 생사를 초월하여 두루 연환한다. 윤회는 개별성에 가깝고 인과는 상호 연계성에 가깝다. 비유하자면 윤회는 나무가지의 잎이 개별적으로 피었다 지는 것과 같으며 인과는 나무의 뿌리로서 영양분을 흡수하여 전달하는 것과 같다. 즉, 인과는 윤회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다. 인과에 따라 콩을 심은 곳에 콩이 나고 자라듯 선을 심은 곳에 선이 나고 자라는 것과 같다. 윤회는 하나의 개별적 현상이며 인과는 개별적 윤회를 좌우하는 광명과도 같다. 빛이 미약하면 식물이 자라지 않고 빛이 강렬해도 식물은 자리지 않으며 적당한 빛을 비출 때에만 식물이 잘 자라는 것과도 같다. 인과의 이치와 원리를 안다면 생사의 윤회에서 벗어나는 방법도 보이게 된다. 그러나 인과의 이치와 원리를 정확히 알기란 불가능하며 애당초부터 인간의 의식으로 분별한다는 것이 무리이다. 다만 한 인간으로서 선과 악을 간신히 구분하며 가급적이면 바른 길을 가려고 애쓰는 정도이다. 만약 인과를 일원적 공성으로 들여다본다면 윤회와 마찬가지로 인과도 존재 속의 모습을 감춘다. 반드시 분리를 일으켜 이원적으로 들여다보아야 한다. 그러면 인과의 이치와 원리는 무엇인가? 인류의 인과를 크게 좌우하는 것은 선과 악이 아니다. 인과를 좌우하는 것은 거짓말인가 진실인가이다. 존재적 측면에서 보면 인과에 영향을 미치는 선과 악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 선한 의지도 악한 의지도 존재의 원리와 부합되기 때문이다.
또한 선한 의지로 하는 하얀 거짓말도 결국엔 거짓말이다. 악한 사람은 인과에서는 어느 정도 용서되지만 거짓말하는 사람에게는 인과는 용서하지 않는다. 거짓말한 인과의 영향은 직접적으로 자신에게 오거나 자식에게 가거나 가족에게 간다. 나아가 자신의 윤회에도 영향을 미치게 된다. 거짓말이 인과에 크게 영향을 주는 이유는 진실되지 않음을 존재가 싫어하기 때문이다. 어찌 보면 존재의 아이러니이다. 존재가 제일 거짓말을 하니까 말이다. 그러나 정확히는 존재가 거짓말로 숨기는 것이 아니고 그대 마법의 비밀을 인간이 해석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존재에는 독을 품은 식물과 곤충과 동물이 있는데 그들도 나름의 생존을 위해 치열하게 살아가며 인간의 시각으로 보았을 때 악이라는 역할을 한다. 그들의 삶 자체만으로 놓고 보면 허물이 없다. 반면 독을 품은 식물과 동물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식물과 동물이 윤회를 벗어날 가능성이 높지만 그들은 그것을 인식하는 의식이 미약한 것이 문제가 된다. 한마디로 무지가 모든 것을 망쳐 윤회에서 벗어나기 어렵게 된다. 그러므로 인간의 의식으로 태어났을 때 거짓말을 안 하고 진솔되게 살아간다면 윤회를 벗어나는 길에 한층 더 가까워지는 것이다. 그동안 거짓말을 많이 하면서 살아오던 사람은 지금부터라도 인과의 이치와 원리를 알아서 거짓말 안 하는 진실된 사람이 되길 바란다. 세상에 거짓말이 없다면 모든 것이 달라질 것이다. 전쟁과 기근 그리고 지옥보다 더한 것이 거짓말이다. 추가로 사람들은 상대방의 글을 보면서 자신의 견해와 같은지 다른지를 판별하고 구분하면서 상대의 글을 읽는데 자신과 다르면 문제가 있다는 지적을 하기에 이른다. 이것은 수준 낮고 어리석은 짓이다. 상대의 글을 보면 열린 마음으로 이럴 수도 있겠네 혹은 설마 그럴까 하는 궁금증과 의심을 내어야 한다. 또한 직접 자신이 탐구하고 알아보려는 신념이 있어야 한다.